세 개?
응.
세 개?
응, 세 개.
그래, 세 개 줄게.
만나요. 안녕, 안녕. 예쁜 두 손 배꼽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이, 잘했어. 하이파이브. 짠. 아우, 먹으면 아우 매워. 어른들이 먹는 매운 고추. 우와.
잘했다, 아린이.
이야, 떨어져. 짠. 이거 다칠 수 있으니까 선생님 이거 떼줄게. 자, 이렇게 해서 친구를 여기다가 붙여줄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랑 당근 어디 있나 당근 찾아보자. 옳지. 당근 인형 만들어줄 거예요. 짜자잔. 그래서 고추, 매워. 아우, 너무 맵다. 매운 고추. 고추 선생님이 똑바로 한번 보여줄게. 고추 이렇게 생겼어. 자, 고추. 있어. 옳지. 고추야 안녕. 옳지. 당근, 바나나, 고추는 아주 사이좋은 친구였대요. 그런데 친구들이 말을 했어. 우리 재미있는 책 한번 읽어볼까? 그래, 그래. 모두 둘러 앉았어. 그런데 당근은 바른 자세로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고 앉아서 책을 잘 보았지. 그런데요, 바나나는 오른쪽으로 삐딱하게 앉아있고, 이거 뭐야, 고추는 왼쪽으로 삐딱하게 앉아있어. 어머머머, 친구들 이상하게 앉아있네. 그러더니 이제 친구들이 놀이터에 놀러를 갔지요. 우와, 당근은 똑바로 서서 흔들흔들 흔들흔들 그네를 탔어요. 그런데 아리나, 고추랑 바나나는 콩덕 시소를 타다가 바나나는 왼쪽으로 쿡 떨어지고, 어머나, 고추는 오른쪽으로 푹 떨어졌어. 어? 친구들아, 왜 그래? 당근이 가만히 보니까, 아, 바나나야, 너는 오른쪽으로 삐딱하게 앉아있으니까 그렇게 넘어지나 봐. 고추야, 너는 왼쪽으로 삐딱하게 앉아있어서 넘어지나 봐. 아, 그랬구나. 우리 모두 책상에 바르게 앉아서 책 한번 우리 동그라미 해보자. 찾아서 동글동글 동그라미. 또 하나 찾아서 동글동글 동그라미. 이렇게 바른 하나처럼 이렇게 허리가 구부정해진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앉으면 안 돼. 어떻게? 허리를 바로 세우고. 똑같아, 똑같아. 쌍둥이야. 잘했어. 이 친구는 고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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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은 친구 어딨나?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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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이거.
맞아, 맞아. 선생님처럼 똑바로 세워봐. 고추.
고추.
요렇게 세워봐. 옳지. 똑같아, 똑같아. 색깔은 다르지만 똑같아.
이거 그래요. 이거도.
맞아. 고추. 고추 여기 붙여봐. 옳지. 이번엔 이 친구는 당근이야. 응. 어머. 똑같아, 똑같아. 똑같네. 당근.
당근.
당근. 여기다 붙여.
당근.
당근. 이야. 바나나. 아리나 이쪽으로 올 거야. 색깔이 있는 친구는 이리 오세요. 색깔이 검정한 친구는 이쪽으로 오세요. 옳지. 색깔이 있는 친구는 이쪽으로 오세요. 색깔이 검정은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다 놓아보자. 자, 고추도. 짜잔. 색깔이 있는 친구는 이쪽으로. 옳지. 잘했어. 자, 이제 이름표 다시 찾아줄 거야. 아리나, 당근 이름표 어디 있어? 찾아와 볼까? 옳지. 여기다가 붙여보자. 여기서 또 당근 어디? 똑같네, 똑같네, 똑같다. 여기다. 맞아. 여기다가 붙여줘. 아이, 잘했어. 다음, 고추 이리 오세요. 고추. 옳지. 옳지. 여기 이리 오세요. 고추. 아주 잘했어. 다음, 바나나. 바나나 봐봐. 맞아.
예.
바나나 봐봐. 어떻게? 옳지. 바르게, 바르게. 옳지. 얘도 바르게. 거꾸로 해놨다. 돌아라, 돌아라, 뱅글. 바르게. 아이, 잘했어. 이제 보자. 저 의자를 만들어 볼 거야. 앉아보자. 옳지. 네 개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다가 놓을 거야. 또 어딨나? 여기도 있다. 평평한. 그래, 맞아요. 이것도 안 돼요. 이것도 안 돼요. 주세요.
이것도 안 돼요.
자, 꽂아도 돼. 꽂아봐. 또. 옳지. 아, 잘했어. 또. 우와. 잘했어. 맞아, 안 돼.
이것도 이제.
여기다가도 하나씩 꽂지. 우와, 또.
이거 안 돼.
저것도 안 돼, 맞아.
선생님 여기다 꽂을게.
어때?
어, 맞아, 안 돼. 자, 이제 위에다가 또 하나 꽂을 거야. 이렇게 선생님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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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열시.
옳지. 길쭉한 옳지. 또 길쭉한 사각형. 어? 짧으네? 여기 있다.
저기다.
여기 있다. 또 또 가져오세요. 또 가져오세요. 옳지, 옳지, 옳지. 이야, 찾았다. 여기 올려보자. 또 여기 또 가져와야 돼. 길쭉, 길쭉, 길쭉한 사각형 나와라. 어? 올려볼까? 짜자잔. 또 길쭉, 길쭉 사각형이 어디 있나? 어머, 이제 길쭉, 길쭉 사각형이 없네. 그렇지. 맞아, 맞아. 이렇게 하면 길쭉한 사각형이 돼. 또 길쭉한 사각형 만들어봐. 잘했어요. 자, 이 친구들도 떨어지지 않게 우리 붙여줄 거야. 친구야, 꼭 붙어. 어, 짧은 걸로. 자, 여기 친구야, 꼭 붙어. 안 돼. 어이쿠, 잘했어요. 또 여기도 떨어진다.
떨어져, 떨어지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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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떨어지네. 옳지. 자, 어, 맞네, 맞네.
떨어지다, 떨어지다.
여기 있다. 잘했어. 이제 해보자. 우와, 이제 안 떨어진다. 근데 이거 뭐야? 얘네들이 왜 떨어지지? 얘네들 안 떨어지게 해야 되겠네. 그지? 그래서 선생님은 길쭉한 친구를 여기다가 슉 이렇게 넣어줄 거야.
아유,
어, 여기다, 여기다. 옳지. 슉. 어, 안 떨어지네.
차 먹으면
찾았다. 여기 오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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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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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여기, 여기, 여기. 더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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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쌓아요. 높이, 높이, 높이 쌓아요. 하나 더 한번 찾아볼까? 한 개. 옳지. 여기. 짜자잔. 와, 이렇게 멋진 의자가 됐네. 옳지, 옳지. 자, 아린아, 어떡하지? 핀이 모자라네. 핀이 모자라네. 우리 이렇게 뒤로 꽂을까? 슈.
응. 옳지.
이거 구는 거예요, 봐봐.
응.
이거 누구는 거예요?
어? 얘 누구야?
이거 아닌데?
응?
누가 만들었어?
사진이가 아니니요.
선생님이 라인이 만들었어?
나는 모진이라고 해. 넌 진모지. 나 모진이야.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악수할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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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사랑하는 친구. 쑥. <laughs> 하나처럼, 어? 이렇게 허리가 구부정해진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앉으면 안 돼. 어떻게? 허리를 바로 세우고.